예, 경북 고령 성주 칠곡의 정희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국민 여러분들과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매일신문사 우리 이상택 신부님을 비롯한 우리 매일신문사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40대 젊은 정치인이 우리 대구 경북의 새로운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의 각종 현안 문제에 앞장서서 열심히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대선에서 우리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해서 미래통합당의 외연을 확대해서 국민들의 신뢰를 다시 가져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이철우 경북도지사님, 권영진 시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대구 구청장님, 군수님, 그리고 경북의 23개 시군 시장 군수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의료진과 자원봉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